안녕하세요. 작가 복일경입니다. 지난번엔 독후감과 블로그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독후감과 블로그가 글쓰기의 시작이었다면 오늘은 글쓰기 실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저만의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도서관에서 책을 빌리기보다는 구입해서 읽는 편이에요. 형광펜으로 밑줄을 치고 중요한 페이지에 포스트잇을 붙이다 보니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저에겐 책값이 늘 부담이었어요. 늘어가는 책값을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하던 저는 길을 가다가 우연히 독후감 대회가 열린다는 현수막을 보게 되었어요. 그걸 보는 순간 아, 이거다 싶었죠. 상금이 많은 건 아니었지만 글도 쓰고 책도 읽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독후감 대회에서 상금으로 거금 삼만 원을 받은 저는 그때부터 각종 글쓰기 대회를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한국에 그렇게 많은 글쓰기 대회가 있는지 그때 처음 알았어요. 각종 백일장부터 흡연 예방 글짓기, 우체국 글짓기, 해양수산 글짓기, 환경 글짓기 대회까지 끝이 없더라고요. 물론 대회에 나간다고 해서 상을 다 받는 것도 아니고 입상을 해도 문화상품권 몇 장 받는 게 전부였지만 계속 쌓이다 보니까 책값 걱정은 안 해도 되겠더라고요. 저의 목적있는 글쓰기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정신성숙과 마음 치유를 위해 글을 쓰신다고 하는데 저의 글쓰기는 치유적 글쓰기와는 거리가 먼 그야말로 사심과 욕심으로 가득했던 거죠. 하지만 저의 글쓰기 실력은 그때 다 이루어졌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솔직히 돈이 걸린 만큼 열심히 쓸 수밖에 없었거든요. 이야기를 어떻게 구성하고 어떻게 멋지게 표현할까 고민하고 또 고민했어요. 처음엔 문화상품권 몇 장이 목표였지만 나중엔 전집을 사고도 남을 만큼의 상금을 타기도 했어요. 글쓰기 대회가 열리면 우선 저는 대회 이전 수상작품들을 읽으면서 심사 기준을 파악해요. 독창적인 글을 좋아하는지 아니면 깔끔하고 무난한 글을 선호하는지, 그것도 아니면 아부성 철철 넘치는 글이 적합한지 등을 알아내는 거죠. 그런 전략 덕분에 저는 한국의 금수강산을 찬양한 글을 써서 몇 년간 책값 걱정 없이 책을 마음껏 읽을 수 있었어요. 사실 저는 목적 없는 글쓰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요. 글쓰기를 통해 자신을 성찰하고 마음을 치료할 수도 있지만 그 이상의 발전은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이에요.
글쓰기에서 다음 단계로 진입하고 싶다면 반드시 목표가 있어야 해요. 누구를 상대로 글을 쓰는지 또 무엇을 위해 쓰는지를 정해야만 글의 방향과 목표를 세울 수 있거든요. 물론 처음부터 목적 있는 글쓰기가 가능한 건 아니죠. 당연히 연습과 훈련이 필요해요. 그 최고의 연습장이 저에겐 바로 공모전과 독후감 대회였어요. 독자를 분석하고 글의 방향을 설정해 글감을 모으고 문장을 소리내어 읽으며 수정하는 기술 등은 수많은 대회를 치르며 자연스럽게 익혔던 것들이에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서평과 독후감을 써오셨다면 다음 단계를 위해 글쓰기 대회에 나가보세요. 글쓰기 실력도 늘릴 수 있고 책값도 따라오니까요. 봄에는 백일장에 나가고요. 가을에는 독후감을 써보세요. 열심히 쓰고 수정하면 문화상품권 서너 장 정도는 쉽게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책상 서랍에 문화상품권이 쌓여간다면 여러분의 글은 이미 목적 있는 글쓰기에 올라서신 겁니다. 오늘 작가의 서랍에서는 각종 공모전이나 글쓰기 대회를 알 수 있는 사이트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위비티라는 사이트인데요. 이곳은 게임부터 디자인, 과학, 백일장까지 각종 공모전을 알려주는 곳이에요. 위비티의 장점은 응시자와 주최자별로 공모전을 걸러주고 또 공모전에 대한 전략과 필요한 자료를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신굿이라는 곳인데요. 신굿은 공모전 전문 매거진까지 발간하는 곳으로 각종 공모전 소식과 전략, 통계는 물론 글의 트렌드와 수상자 인터뷰, 수상작품, 합격 전략까지 엄청난 정보를 제공하는 곳입니다. 마지막은 등단을 준비한 작가들에게 너무나 유명한 엽서시 문학 공모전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각종 문학 공모전과 신춘문예, 백일장 정보를 제공하면서 등단 준비를 위한 웹사이트였다가 얼마 전 앱으로 전환된 커뮤니티예요. 엽서시의 장점은 마감 달력 기능이 있어 각종 공모전의 남은 기간과 현재 진행되고 있는 공모전의 현황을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제 생각에 위에 세 곳을 비껴가는 공모전이나 백일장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글쓰기 대회를 통해 글쓰기 실력과 상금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으시기 바랍니다.
일단 어떤 공모전이나 백일장에 글을 써내기로 했다면 작은 노트 한 권을 마련하세요. 예를 들어 산에 대한 글을 쓴다면 산과 관련된 경험이나 기억, 책, 기사, 영화 등 떠오르는 글감 모두를 노트에 적으세요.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글감을 추린 다음에 글감에 대한 문장, 단어, 느낌 등을 다시 계속 써나가요. 어느 정도 재료가 모이면 순서와 배열을 생각해 하나의 글로 완성합니다. 저는 공모전 한 달 전부터 준비를 시작했는데요. 처음 한 주는 글감을 모으고 다음 한 주는 초고를 완성해요. 그리고 일주일간은 보지 않고 서랍에 넣어둡니다. 며칠 후 썼던 글을 새로운 시선으로 읽으면서 글의 구조와 어색한 문장을 바로잡습니다. 그렇게 수정과 교정을 반복하다 보면 두 마리의 토끼를 사로잡을 수 있어요. 복작가의 글이 있는 방, 복글방의 글쓰기와 책쓰기에 관한 내용들은 책 브런치 하실래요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의 책 브런치 하실래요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작가 복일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